그나마 그나마 바쉬. 뭐야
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시작할 준비는 됐...
아, 카드가를 좀 싫어해야 돼요. 점수 올리려면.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다. 뀨! 감사합니다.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근데 뭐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예를 들면은 뭐 와우는 잘 모르는데 와우 애드온 못 깔면은 안, 아예 못 하잖아요 게임. 그런 느낌 아닐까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근데 왜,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왜 애드온 깔고 하냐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 그 따지는 게. 와, 네파리안 영능을 왜 써? 정신 안 차려? 그럴 수도 있지. <laughs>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미로 한번 손해봤죠, 저 친구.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이거는 다 보이는 건데 사 렙 찍으면 아무것도 없다는 게. 그니까 부릉이는 살 거야. 근데 모듈이냐 사자냐. 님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사자가 더 맞네. 모듈 얼리고 또 렙업 하자고. 에바 아닙니까? 이 점 삼 퍼센트. 사자가 더 나았죠. 비점을 써가지고 이거는 사자가 더 나았겠네. 아, 씨. 많이 못 싸웠어요. 그러니까 지는 건 맞는데 하나같이 다 못 싸웠네. 피조물은 여기 안 치고 막 다 지랄났어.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사부? 근데 얘 정도면 괜찮지 않나? 화염의 전령 정도면. 음. 그래도 지각이긴 한데 오늘은 그래도 빨리 켰습니다. 어제보다는. 아, 필요 없는 멘트를 굳이 굳이 필요 없는 멘트를 쓰셔, 쓰실 이유가 있었어. 아무튼 미션 감사합니다. 네 시 사십 분에 켰어. 점점 나아지고 있다는 거에 칭찬을 해주세요. 엄청 세게 이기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기계알. 네파리안 아까 이상한 플레이했지. 업 뜁시다. 압살용하고 잠그자. 네, 리노 잭슨이 아니라 그냥 세 개를 뽑았어요. 구마나에. 그래서 스탯이 십팔 공인가 그래요. 방금 칼렉 스탯이.
오, 아, 잘 싸우네. 좀 더 잘 싸워줘야 돼. 아, 영능을 그렇게 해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쓰면 어떡해.
소질이 있으시군요.
그럼 안 됐지. 좋네요. Good, good. 죽일만 하다. 힘만 하다고 나왔네. 이거 죽일만 해요. 구십구 점 삼 퍼센트로 죽이는데. 아. 아. Good. 하늘골렘, 내가 뭐라 했죠, 방금?
소질이 있으시군요.
<laughs> 내가 무슨 말 했었죠? 어, 근본. 근본 of 근본. 음, 레벨업 하네. 안사. 아르거스 좋네요. 항배는 인정이지. 아, 브란, 브란 죽으면 좀 섭섭할 것 같아. 효, <laughs> 효. 저도 돼, 저도 돼. 아, 지지 말고. 아니야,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요, 지면 안 돼요. 저도 된다고 지지 마. 어? 절단기 잡아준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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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그 다섯짜리 주는 게 제일 낫지. 브란 주는 것보단 나아요. 플러그를, 플러그 되게 불쌍해 보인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멀록 일곱 리노 잭슨. 버프 줍시다. 이런 거 용병 사지 말고 버프나 오지게 주자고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요.
뭘 안 했어. 뭘 안 샀어. 그것 때문에 졌네. 그것 때문에 졌네. 그, 그런 것만 아니면 괜찮아.
아, 구울 안 사서 좋네. 막 그런 거 아니면은 별로 괜찮네. 훈수 더 주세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오히려 오지네요. 칼렘 나오면 써야 되는데. 야수? 야용말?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한.
페어 챙깁시다. 아, 천마리 있네. 천마리 독성을 발랐네요. 잘 싸우네요. 오지네. 오지는데? 개오지는데? <laughs> 아니 너무 잘 싸우잖아. 아니 선 넘었어. 에이, 이긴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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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싸우네. 압살용 지렸다. 육 데미지 넣어가지고. 개지리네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뭐 영화 찍는 줄 알았어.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내 방패는 아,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내가 녹아버린다. 아, 이거 잠그기 갑자기 개찐따 같네. 그니까 원래는 잠그는데 방금 이 플레이를 했는데 방금 이런 플레이를 하고 찐따처럼 잠그게? <laughs> 아니 개찐따 맞아요 사실. 와 와 와 와 와 압살용 캐리 대박. 와, 삼 일짜리 다 들어가. 와, 대박 대박 대박. 여기에 죽어? 빨리 죽어라. 네파리안 더 크기 전에 빨리 죽는 게 나아. 얘가 무서운데.
소질이 있으시군요.
많거든. 자원이야. 온순매 나왔어요. 네퍼 못 이기는데. 구월 찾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구월엔 사둡시다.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선물 나오면 바로 돼. 서순 오진다. 뭐야. 꼬록꼬록 끼면 돼요. 괜찮습니다. 오지게 못 배웠네. 항부가 얘 있잖아. 리드 때문에. 잘 싸웠다. 네파리안이 그만큼 세요. 네파리안이 이길만 하지 이거는. 한 마리인데. 네파가 죽었구연. <laughs>
괜찮아요. 누구든
네파가 죽었어요. 오지나봐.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내 방패는 아르거스. 그럼 용병 찾고 싶은데 용병. <clears throat> 얘는 버프 줘봤자 별로. 용기병 집행자도 괜찮고 얘보다는 님 많이 쓰세요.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렇게 해야 될 듯. 확률은 비슷비슷합니다. 밥이 문제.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하! 아니 개잘 싸워. 와 미친. 진짜 너무 잘 싸운다. 야 맥스나는 저기다 받고 천벌 바로 죽이고. <laughs> 와.